쉐보레가 한정판 액티브 트림과 신규 외장 컬러를 적용한 이천이십육 년형 트레일블레이저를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대표하는 스테디셀러 모델로 쉐보레 특유의 탁월한 ride and handling 성능과 넉넉한 실내 공간, 뛰어난 트렁크 활용성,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바탕으로 도심과 교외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속에서 감각적인 일상을 완성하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에스유브이 자동차 종주국인 북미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호평을 받아온 트레일블레이저는 출시 이후 지금까지 오십칠만 대 이상의 판매 기록을 달성하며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전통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엠 한국사업장 최고 마케팅 책임자 겸 커뮤니케이션 총괄 윤명옥 전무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트렌디한 감성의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과 실용적인 패키지로 국내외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며 이번에 선보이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더욱 세련된 컬러와 감각적인 디자인을 통해 스타일을 중시하는 고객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트레일블레이저는 세련된 감각과 개성을 중시하는 고객들을 위해 컬러 중심의 변화를 통해 가격 변동 없이 상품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쉐보레는 이천이십사 년형에 적용되어 큰 인기를 끌었던 피스타치오 카키 컬러를 고객 요청에 힘입어 한정판 액티브 트림으로 다시 구성했는데요. 해당 모델은 차량 전반에 피스타치오 카키 컬러를 적용해 일체감을 높이고 블랙 컬러 아웃사이드 미러를 적용해 깔끔하고 모던한 인상을 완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는 신규 외장 컬러로 모카치노 베이지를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차분하고 은은한 뉴트럴 톤 계열의 이 색상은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도시적인 감성을 동시에 담아내며 팬톤이 제시한 올해의 컬러 트렌드 중 하나인 모카무스와 결을 같이 합니다. 모카치노 베이지는 일상 속에 부드럽게 녹아들면서도 절제된 개성을 표현할 수 있어 트렌디한 감성을 중시하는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피스타치오 카키와 모카치노 베이지 컬러는 웰니스, 회복, 균형을 지향하는 최근 글로벌 컬러 트렌드인 뉴트럴 팔레트 흐름과도 맞닿아 있어 스타일과 감성을 중시하는 쉐보레 고객에게 차별화된 가치를 제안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트레일블레이저는 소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쉐보레 정통 에스유브이의 철학을 계승한 강인한 주행 성능과 첨단 기술을 고루 갖췄습니다. 고강성 플랫폼과 글로벌 시장에서 검증받은 powertrain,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을 바탕으로 도심은 물론 오프로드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switchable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주행 중 버튼 조작만으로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도심에서는 효율적인 주행을, 험로에서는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powertrain은 일 점 삼오 리터 이터보 엔진과 구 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백오십육 마력, 최대 토크 이십사 점 일 킬로그램 엠의 성능을 발휘해 효율성과 퍼포먼스의 균형을 완성합니다.
또한 십일 인치 컬러 터치스크린, 무선 폰 projection, 온스타와 같은 프리미엄 인포테인먼트 사양도 전 trim에 기본 적용되며 파노라마 선루프, 쉐보레 보타이 projection 핸즈프리 power liftgate, 보스 프리미엄 칠 스피커 등의 동급 대비 다양한 편의 사양의 선택으로 만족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 프리미어 이천칠백오십칠만 원, 알에스 삼천오십이만 원으로 가격 변동 없이 출시됩니다. 액티브 한정판 모델은 두 가지 trim으로 제공되며 가격은 액티브 리미티드 에디션 삼천이백오십만 원, 액티브 리미티드 에디션 에이더블유디 삼천오백육십오만 원입니다. 더불어 출고 시 액티브 한정판 구매 고객에 한해 여행용 캐리어를 특별 증정합니다. 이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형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의 출시를 기념해 시승 이벤트가 진행되며 초저금리 및 초장기 할부 혜택과 같은 다양한 프로모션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